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예레미야 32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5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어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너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너에게 있고 물을 권리가 너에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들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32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9장의 말씀부터 어제 묵상했던 31장의 말씀은 유다 백성을 향한 회복의 메시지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를 포로에서 회복하실 것이며 그것은 새 언약의 성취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희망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 후에 오늘 말씀은 다시 예루살렘의 멸망기로 돌아온 상황 가운데 전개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남김없이 전하던 예레미야는 결국 옥에 갇히게 됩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던 예레미야를 당시 왕이었던 시드기야가 공중한 시위대들에 가두었던 것이죠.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내용이란 예루살렘은 멸망할 것이고 시드기야는 고초를 당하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이라는 예언이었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말이 왕에게 곱게 들릴 리 없습니다. 게다가 그때에는 거짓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유다 땅 가운데 만연해 있던 때입니다. 결국 이 시드기야 왕은 예레미야를 성전에 있던 뜰 안에 가두게 됩니다. 이렇게 옥에 갇혀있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 다소 이상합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숙부의 땅을 사라는 내용의 말씀이었습니다. 지금 유다가 어떠한 상황입니까? 유다는 바벨론에게 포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직전에 지금 자기가 시위대 뜰 안에 지금 이 옥에 갇혀져 있는 이유가 이러한 사실을 예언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유다의 땅을 사라는 것입니다. 뭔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사촌 하나멜이 와서 밭을 사라는 청약을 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정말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예레미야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확신하고 그의 밭을 삽니다. 예레미야는 밭을 산 후에 증인을 세우고 법과 규례대로 매증서를 작성한 후에 하나는 인봉하고 다른 하나는 인봉하지 않고 자신이 가졌습니다. 또 예레미야는 매매 증서를 주면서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는 이 매매 증서를 또 다른 증인된 바룩에게 보냅니다.
그 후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공의와 은혜를 찬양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밭을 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이며 그것에 대한 징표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 밭을 사라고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이 말씀을 받아들고 고민 끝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밭을 사들입니다. 어떤 법에 의해서 지금 그 밭을 매매합니까? 망해버릴 땅, 유다의 법대로 증인을 세우고 하나는 봉인하여 보내고 하나는 봉인하지 않은 채 자기가 갖고 있고 증인을 세워서 그 증서를 보내어 토기에 담아두는 유다의 법을 따라 이 모든 일을 진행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망해버릴 나라의 법을 따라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망할 나라의 밭을 샀던 예레미야. 그것은 눈에 보이는 현실이 아닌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를 더욱 신뢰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지금 현실은 바벨론에게 포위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망할 것이라는 사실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수차례 계시를 통해 확인받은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나라의 땅을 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자신의 자산을 탕진하는 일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이 말씀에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밭을 사지요. 그 말씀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기에 예레미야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망해버릴 나라의 땅을 사는 것과 같습니다. 망할 땅, 그 땅을 나의 재산을 들여 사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입니다. 아직은 회복이 온전히 임하지 않은 이때에 교회를 세우기에 힘쓰고 전도를 위해 애쓰고 주위 사람을 사랑으로 품으려고 하는 것은 무모해 보이고 의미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땅을 산 이유가 하나님의 회복이 그 땅에 임할 것임을 믿어 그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을 신뢰해서 이와 같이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전한 회복, 그 회복을 신뢰하여 우리가 오늘도 교회를 세우고 주변을 돌보며 전도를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들이 선지자의 마음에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갈등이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갈등 끝에, 그 고민 끝에 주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편에 서게 하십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 이 땅을 섬기며 또 우리 교회를 섬기며 망해버릴 땅의 소유권을 샀던 예레미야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유다를 회복시키시리라는 약속으로 인해 그 땅을 샀듯 하나님의 회복, 약속된 하나님의 회복을 믿음으로 바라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이 믿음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순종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망해버릴 땅에 그 땅을 소유권을 샀던 예레미야처럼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그 회복을 우리로 하여금 경험케 하시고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